어제 이거 했지? 나 가나안 귀한 성에. 응. 해보소.
나는 몰라. 이제 뭔 좀 했지만은 이제 벌써 많이 못해.
아 진짜.
아 진짜는
다시.
가짜로도.
어?
가짜로. 진짜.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음 저 생명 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 가에 살겠네. 아, 엄마가 또 어떤가 할까요? 구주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이거 몰라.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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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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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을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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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왜 다리가 아픈가?
다리가 저려서.
저리?
응.
피가 안 통한 것 같네. 너 이렇게 뻗어갖고 있어. 나 만져줄게. 요 다리가 그러지?
응.
아픈 다리가 그래. 아파?
응.
근데
나도
이렇게 뻗어갖고 있어. 나의 죄를 씻기는. 해보소.
나 몰라.
아이, 할 줄 알잖아.
아이, 할 줄 알아. <laughs> 싹 다 피놓고.
어?
다 피놓고 할 줄 알아.
어, 진짜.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 피밖에 없네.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이고, 근데 몰라.
에이, 진짜로.
아, 진짜로 모르는 걸 아는 그 어떻게 그러는가.
어, 알잖아. 한번 따라서 해. 아이고. 이렇게 위로 올려, 이렇게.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하늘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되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휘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휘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와, 잘하네 엄마. 내 주위에 보혈은 할 줄 안가?
할 줄 알면 알고 모르면 모르고 그래.
그럼 이거 다음에 하세요.
이제 그만해.
그래. 기도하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것도 없지 뭐지 모든 것을 하는 것도 아버지 은혜요 손은 갚다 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마 아이고
다 했는가?
못했는데.
못해? 그러면 주기도문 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옵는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와, 잘하네 엄마.
모든 것도 잘한다고. 잘한 것도 잘하고 어따
뭐 모든 걸 잘한다 그래. 잘하니까 잘한다 그러지. 시편 23편 할 줄 안가 엄마? 어?
몰라. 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원수의 목전에서 내가 상을 베푸시고 머리에 상을 베푸시니 내가 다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아멘.
와, 엄마는 천재네 천재. 대단하네.
대단해.
오, 대단해 엄마. 완전 천재야 엄마는. 엄마보다 잘하는 사람은 없을 거네.
아이고 또 참.
어?
어찌 그리 잘하는가?
엄마보다 잘하는 사람은 없지.
나를 지가 좀 가르쳐준 게 잘해.
어?
지가
엄마보다 잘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있는가?
어머, 어머, 자, 이거 먹죠.
어.
요, 지키도 놔두고 간다, 야대인데. 묵다놓고 함께.
먹지.
어저께도 다 놔두고 가만히 가게 막, 묵다놓고 가만히 놔두고 간다고 막.
알았어요. 먹으면 되지.
응.